여러분, 예수를 믿지만은 믿어도 뭔가 잘 풀리지 않는 것을 느끼지 않습니까? 우리가 많이 기도하고 힘써 하나님 일도 하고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데 그래도 그 우리가 생각대로 그렇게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를 많이 느끼, 느낄 것입니다. 이렇게 기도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하나님 일도 많이 하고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는데 왜 나한테는 이렇게 일이 잘 풀리지 않을까 하면서 여러 가지 고민하는 경우도 많을 것입니다. 그러나 그게 여러분 혼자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. 우리가 아무리 기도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일에 열심히 할지라도 모든 것이 그렇게 잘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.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우리들의 갈 길을 하나님 아시고 또한 우리들이 기도하는 것, 우리가 울부짖는 것, 간절히 간구하시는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잘 되리라고 우리가 믿습니다. 그러나 그렇지 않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또한 우리들이 아직까지 준비한 것이 부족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뜻하시는 일을 우리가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시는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아무리 힘써 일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에 맞지 않으면 또 하나님 시간에 맞지 않으면 그 우리들의 생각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. 우리들의 생각일 뿐이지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루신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런 의지와 그런 계획과 그 뜻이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또 하나님 기도도 열심히 하고 하나님 일도 열심히 하고 하지만은 일이 잘 풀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계실까 그렇게 질문하는 경우도 있고, 하나님이 계신다면 어떻게 이렇게 일이 잘 풀리지 않을까, 나보다 기도 생활도 열심히 하지 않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지 않는데 그러한 사람들은 잘 풀려나가는데 왜 나는 잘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하면서 낙심하는 경우도 있는 것입니다.
어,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시간이 되어야 되고 또 하나님이 쓸만한 그런 준비된 사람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잘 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하나님이 때에 쓰실 만한 그런 어, 그릇이 될 수 있도록 전문적인 그런 어, 실력을 키우는 것입니다. 그래야만 하나님이 그 여러분의 그 실력에 따라서 능력에 따라서 하나님이 쓸 수 있는 것입니다. 수학 실력이 뛰어난 사람을 영어 실력이 뛰어난 곳에 하나님이 쓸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그런 실력을 갖추고 준비하시고 하나님 때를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낙망하지 마시고 미래와 희망을 가지시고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번영하기를 기약하시고 우리가 잘 되고 잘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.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해서 사탄의 밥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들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쉬지 말고 기도하고 또한 항상 항상 감사하는 삶으로 간증 넓어지겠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것을 요구하시고 그런 것을 기뻐하십니다. 할렐루야. 승리하십시오.